장기풍의 몰래카메라. 안녕하세요. 저는 장기풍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몰래카메라는 제가 내일 진품명품 프로그램에 나갑니다. 가족 대대로 물려오는 희귀품 제가 보여줄 건데, 그거 방송하기 전에 일반 시민들 분들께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기 저기 아, 공부 중에 죄송한데요. 제가 그 내일 진품명품 코너에 나가요. 프로그램에. 이게 저희 가문 대대로 몰려오는 희귀품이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좀 떨리는 거예요. 막 감정가는 얼마 나오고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떨려가지고, 좀 젊은 감각으로 혹시 이거 어떤 느낌이 좀 봐주시면 안 될까 싶어가지고 너무 떨려가지고. 예, 이게 별건 아니고 저희가 이제 고조 할아버지 때부터 물려오던 집안 귀중품이에요. 한, 한 삼백 년 넘은 것 같은데, 이게 그 백설공주와 일곱 난장이 얘기하시죠. 네. 거기에 나오는 이제 세 번째 난쟁이 분이 자주 사용했던, 예, 이게 자 키높이, 키높이 깔창인데, 이게 세 번째 난쟁이 분이 그 혼자 백설공주 꼬시겠다고 다 육십사 센티미터인데 혼자 칠십사 센티미터 되려고 막 이게 십 센티미터인데 이거. 예, 예, 저희 고조 할아버지가 수집해가지고 내일 이거 가지고 나가거든요. 네. 이거 얼마나 받을까 이게? 떨리네.
진짜 나가시는 거예요?
예, 나가요. 어, 너무 떨려요 지금. 얼마나 받을까요 이거를? 아,
그래서 꼬시는 거 성공했대요.
모르죠 그거는. 못 꼬셨겠지.
성공하면 조금 올라갔을 것 같은데.
아, 그런가? 오만 원? 어, 그 정도면 차비 벌었네. 어, 이거는요? <laughs> 이거 해상왕 장보고 아시죠? 장보고 장군. 그 장군님이 전쟁에서 이기고 유유히 회 드실 때 찍어 드셨던 초장인데, 네, 장보고 장군님 회 찍어, 회 찍어 먹을 때 찍었던 초장.
아, 장보고 장군님.
예. 이거 박격거세가 알에서 태어날 때, 예, 알, 알에서 나왔잖아요. 그 알에 잔해인데 이거는 얼마나 받을까? 예.
아직, 아직 좀 촉촉한 것 같은데.
예?
아직 조금 촉촉.
아유, 아침에 제가 계란 후라이 해먹은 거 아니에요.
재밌게 사시네요.
재밌게 정신병자 같진 않아요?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진짜. 사실은 그 유튜브 아시죠? 그 유튜브 몰래카메라 하는 사람이라서 여기 카메라 여기 예, 찌끄만한 거. <laughs> 대학 몇 살이세요? 스무 살? 스물한 살. 아, 감사합니다.
아이, 고생하세요.
네, 티라미수 하나 사드릴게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아니, 공부하시는데 티라미수. 아, 이거, <laughs> 이거 쓰실래요, 이거?